사울이 죽은 것은 그가 여호와께 충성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호와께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무당한테까지 찾아가 무당의 도움을 받으려 했습니다. 사울은 여호와께 찾아가 도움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죽이고 그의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주셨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사울이 우리 왕이었을 때에도 싸움터에서 이스라엘을 이끈 사람은 당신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다윗아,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다. 너는 그들의 지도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헤브론에 있던 다윗 왕에게 왔습니다. 헤브론에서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장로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약속하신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한 몸을 이룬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엎드림 학생부 주일 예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주 동안 우리는 역대상에 기록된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함께 듣고 묵상했습니다. 비록 부끄럽고 창피한 사건과 기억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유다 자손에게 은혜를 주셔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들의 족보가 자랑스러운 족보가 되었다는 것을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인 모세를 부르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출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다는 것과 그 예배를 위해서 레위 자손에게 제사장의 일을 맡기시고 그들이 성전에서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흩어져서 사는 이스라엘 곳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는 삶을 살게 하셨다는 것을 또한 배웠습니다. 이처럼 역대상의 족보는 다윗이 왕으로 다스릴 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나 각자의 자리에서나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다는 사실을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족보의 기록이 끝나고 오늘 본문에는 드디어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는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윗 전에 이스라엘의 다른 왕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는 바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사울은 죽었습니다. 10장 앞부분을 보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진 사울이 적에게 쫓기다가 사울의 아들들이 먼저 죽임을 당하고 사울도 적에게 죽임을 당하기 전에 스스로 자기 칼에 엎드려져서 죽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사울왕의 마지막은 비참한 죽음이었습니다. 역대기를 쓴 저자는 사울의 죽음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결과가 사울 왕의 죽음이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10장 13절에 사울이 죽은 것은 그가 여호와께 충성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영어 성경은 His unfaithfulness 라고 표현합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당연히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렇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의지하고 그로부터 가르침과 도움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듣고 하고 싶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 사무엘이 있어야만 제사를 드릴 수 있는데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먼저 제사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전투에서 모든 것을 다 멸하고 없애라고 명령하셨는데 자기가 보기에 상태가 좋은 양과 소들은 없애지 않고 남겨둔 적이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옳은 것과 틀린 것을 판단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사울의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어디선가 본 것 같고 들어본 것 같은 familiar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바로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가 처음으로 하나님께 죄를 짓는 장면입니다. 처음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했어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는 것. 딱 하나였습니다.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만 지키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뱀이 나타나서 하와에게 말합니다. 그 열매를 먹어도 죽지 않을 거라고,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하와는 그 열매를 먹고 아담에게도 가져다 줘서 먹게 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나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해지고 피하고 싶은 관계가 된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과의 불편한 관계는 아담과 하와 둘 사이의 불편한 관계로 이어지게 됩니다. 창세기 3장 12절에 아담의 말이 이 불편한 관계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줘서 먹었습니다. 아담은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여자 때문이라고 말하고 그 여자를 주신 하나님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와와의 관계 둘 다 깨져버린 자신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후에 아담과 하와는 바로 죽지 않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서로 간의 관계가 깨진 것이 죽음을 향해서 가는 시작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관계가 깨지기 전에 누리고 유지되었었던 아름다운 하나님과의 관계와 서로 간의 관계가 그 자체가 영원한 생명이었기 때문이죠. 사울 왕의 죽음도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고 다른 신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사울은 죽게 됐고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도 아닌 존재가 됨으로써 백성들과의 관계도 끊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사람과의 관계도 끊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1장에서 다윗이 새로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세워지는 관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이 관계를 바로 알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살펴볼 문장은 1절에 우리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영어로는 We are your bone and flesh. 우리는 당신의 뼈와 살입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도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익숙한 표현이지 않나요? 앞에서 사울의 죽음을 묵상할 때와 마찬가지로 다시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떠오르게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잠든 사이에 갈비뼈 하나를 꺼내셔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여자를 처음 본 후에 아담은 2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구나. 그리고 이 고백 위에 아담과 하와가 한 몸을 이루는 부부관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원어로 완전히 같은 단어와 표현이 다윗이 왕으로 세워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뼈와 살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맺어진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몸에서 갈비뼈를 빼서 하와를 만드셔서 둘이 한 몸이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몸으로 연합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됨, 연합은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는 장소의 이름을 통해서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다윗에게 기름 부음으로 왕으로 세운 곳은 헤브론이라는 도시입니다. 1절에 한 번, 3절에 두 번, 총 3번 반복해서 헤브론이라는 장소의 이름이 쓰여져 있는데 그 이유는 이 헤브론이라는 단어의 뜻이 바로 연합, 하나됨이기 때문입니다. 사울의 죽음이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 깨어진 백성들 사이의 관계를 나타냈다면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워진 다윗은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심이 되어서 하나가 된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가 있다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죽은 관계가 있다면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 관계를 회복하고 살릴 수 있을까요? 오늘 주시는 말씀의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그 능력을 믿으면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은 기록된 말씀대로 우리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뼈와 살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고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에게 한 고백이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드린 믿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윗의 백성이라고 부르시지 않고 나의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본질적으로 다윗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처음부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창조자시라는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만의 창조자가 아니라 옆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의 창조자가 되신다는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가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스라엘 전체가 한 몸을 이뤄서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는 관계임을 고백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뼈와 살입니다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우리 각자가 몸의 각 부분이 되어서 모두가 한 몸을 이룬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한 몸이 되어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에베소서 4장 16절에 온몸이 그리스도께 붙어 있으니 각 지체가 서로 도와주어 각자 맡은 일을 잘 해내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온몸이 건강하게 성장하여 사랑 안에서 더욱 튼튼히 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처럼 우리 엎드림 학생부 한 영혼 영혼들이 함께 사랑 안에서 튼튼하게 성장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사랑 안에서 튼튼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부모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학교가 사랑 안에서 건강하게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선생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엎드림 학생부가 사랑 안에서 한 몸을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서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시기까지 사랑하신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 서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을 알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룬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를 자기 몸처럼 여기고 바라보면서 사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눈으로 바라볼 때 깨진 관계에 있는 가족을, 친구를, 이웃을 사랑하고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개인의 믿음도 있지만 그 개인의 믿음은 모여서 한 몸을 이룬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사랑함으로써 건강하고 튼튼하게 성장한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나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나는 당신의 뼈와 살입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고 우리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뼈와 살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뼈와 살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고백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한 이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한 몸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비록 서로 아직 만날 수는 없지만 변함없이 우리 엎드림 학생부가 한 몸을 이룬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혼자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 믿음의 길, 사랑의 길, 소망의 길, 생명의 길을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학생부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